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보실 제품은 토미카 5번 토요타 다이나 레커 트럭입니다. 예, 견인 장비 가동되는 차량이고요. 스케일은 따로 명시되어 있지 않습니다. 대상 연령 3세 이상이고요. 제조국명은 베트남입니다. 본체 바로 보겠습니다. 네, 본체 보시면은 이제 요 전면부 트럭 쪽은 이제 다이캐스트로 되어 있고요. 예, 요 뒤쪽, 요 견인되는 부분은 이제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전면부 먼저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핸들입니다. 예, 우핸들로 실내가 재현이 되어 있고요. 전면부 이렇게 보시면은 중앙에 이렇게 흰색으로 decaling 라인이 들어가 있고 다이나라고 decaling이 되어 있습니다. 도요타 마크랑. 예. 라이트는 실버로 이렇게 페인팅이 되어 있고요. 예. 요 번호판 자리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측면 보겠습니다. 측면 보시면은 이렇게 밑으로 보면은 요 바퀴가 차체 안쪽으로 좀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 예. 그렇게 되어 있고, 이렇게 플라스틱 부분, 예, 뒷모습, 예, 리어 램프는 뭐 따로 도색은 안 돼 있습니다. 예. 이제 이 차는 포인트가 요 가동되는 부분이고요. 예, 이런 식으로 가동이 되고요. 여기 보시면은 요 철판 바닥이 재현이 잘 되어 있습니다. 예, 요런 식으로 이렇게도 이제 가동이 되고요. 예, 여기 보시면은 요 바퀴, 예, 바퀴 모양으로 이렇게 동그랗게 이 모양이 홈이 파져 있죠. 예. 그래서 요런 느낌이고요. 차량을 한번 다른 차량을 올려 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BMW G4를 한번 올려 볼 텐데, 이렇게 앞바퀴만 올렸을 때는 이런 느낌으로 이제 저희가 볼 수가 있고요. 예. 그리고 차체 전체를 올리면은 바퀴가 요 홈에 이렇게 딱 맞아 떨어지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올리면은 이제 재현이 가능합니다. 네, 이런 식으로 디스플레이를 하면은 이런 느낌으로 볼 수 있겠죠. 예. 정면 한번 보겠습니다. 측면 보겠습니다. 측후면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예, 후면부 보겠습니다. 예, 한번 굴려 보겠습니다. 네, 올린 상태라 역시 뭐 많이 굴러가진 않네요. 다시 한번. 네, 감사합니다.